일단 중요한 게 여기 숨어 있거든요. 다리우스들이 간혹 가다가 한 열에 한 둘?
난 너보다 다섯 수는 앞서 있다.
많진 않은데 여기 숨어 있더라고. 보셨죠? 여기 <laughs> 숨어있는 애들이 많아요. 여기 E 써주고 E 쓰면은 Q 긁으러 오거든요. 빠져주고 CS 먹어주고 평타 한 대 더 때리고 튀면서 예, 쭉 빼야 돼요.
내 생각과 같군.
그 Q거리가 나와가지고 E 쓰는 순간 Q거리가 나오거든요.
승리가 기다린다.
그래서 그랩 거리는 이속이 좀 빨라가지고 좀 모르겠다. 놀랬네.
내 목적지는 명확하다.
2렙 찍는 순간 그랩 당하고 딜교환 안 당하는 게 중요해요. 어쨌든 이렇게 짤짤이 계속 하시는 게 중요해요. 네, 이 거리가 안 닿아요.
내 생각과 같군.
평타 한 대 때리고 Q거리도 안 닿고 쭉 빼시면은 저 친구 입장에서 거리가 안 닿아서 할 게 없습니다. 근데 CS를 못 먹네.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제 라인도 당겨지고 이렇게 하면
난 너보다 다섯 수는 앞서 있다.
퍼블 빼고 Q 날리면서 평타 한 대 더 날리고 평타 한 대 더 날리고 이렇게 기다렸다가
저승 꿈을 대지 않지.
플래시 뺐고.
그래야만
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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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영 그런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목적지는 명확.
와, 나이스. 와, 아이고 자크 캐리다 이거는. 자크님이 너무 잘해주셨어.
너무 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크 패시브 생각을 안하고 참, 내가 올인할 뻔했어.
승리가 기다린다.
이 날리고 QW로 딜교환 한 번 더. 근데 mana가 딸려요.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
하다 보면은 느끼는데, 그래서 도란을 가는 거고, 도란을 가는 이유는 이렇게 딜교환 계속 하면은 mana가 딸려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효율적인 전략.
단검 같네요. 단검 가면은 스웨인 입장에서 굉장히 좋아요.
내 목적지는 명확하지.
도란과 반지가는 무슨 말씀이죠? 고정이에요, 저는. 도란 링 저는 고정인데?
누가 감히 녹서스에 대적하는가?
딴 거 안 그래요? 아, 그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기꺼이. 내 생각과 같군.
라인은 계속 여기 유지하면서 조심조심 하시는 게 나아요.
너무 뻔.
다리우스들 하는 거 뻔하죠? 보면은 물약 다 썼고
내 새가 배고파하는군.
쭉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잠깐만. 아유, 근거리 미니언을 못 먹었네.
그래야만 한다면
아, 저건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를 먹으러 올 때 QW로 한번 딜교환해도 될 것 같거든요.
난 너보다 5수는 앞서 있다.
아, 이거 못 먹네. CS를 잘 먹어야 mana도 많이 차고 그리고 딜교환도 여러 번 할 수 있어요. CS를 잘 먹는 게 첫 번째예요.
승리가 기다린다. 효율적인 전략.
아, CS 근데 다 놓치네. 문제는. 저 집 한번 갔다 와야 돼요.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
지금 물약이 없어서 플래시도 없고. 샤코 아래 있네.
녹서스는 꿈을 대지 않지.
아, 대포 극혐이야 진짜.
너무 뻔해.
그랩 하려고 지금 거리 보는데 그랩각 안 나오죠. 피도
녹서스는 꿈을 대지 않지.
그래야만 한다면
집에 갑시다. 죽였죠? 아, 빠지시면 됩니다. 이러면 <laughs> 오히려 좋은 상황이네. Thank you very much. Passive 있나?
붙어라, 붙어.
오, 패시브 나이스. 가시브다, 가시브 진짜. 아, 한 라인 먹고 올걸.
명령에 따르도록 하지.
아깝다. 너무 빨리 왔네요. 이렇게까지 가지고. 예. 아, 이게 피가 없는데 들이대는 거 보면은 갱온게 너무 뻔해가지고.
난 너보다 5수는 앞서 있다.
이거는 약간 그런 거죠. 그냥 직감? 롤 하다 보면은 느껴지는 직감? 이건 갱이구나 아니구나.
효율적인 전략이군.
근데 다리우스가 자기 피 없는 거 모르고, 아, 이렇게 kiting 하시면 돼요. 반피고 이제 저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저 친구 그게 없어가지고.
명확하지.
너 그거 먹으러 가지. 너 이 자식. <laughs> 뺍니다. 예, 빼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laughs> 뺍니다.
너무 뻔해.
오나요?
효율적인 전략이군.
아깝다. 우리가 정글러가 있었으면 쭉 갔을 텐데 정글러가 없어가지고 밑에서
난 너보다 5수는 앞서 있다.
처치했습니다.
잘하고 있네요, 정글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예측된 위험일 뿐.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레벨 차도 나고, 났나? 템 차이가 지금 계속 나가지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면은 그동안 CS도 deny 잘 하셔야 되고 템 차이가 벌어지면 이렇게 됩니다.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
결국 다리우스를 잡으려면은 사전 그 뭐라 하지? 밑밥을 잘 깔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역관광 당해요. 이렇게 했을 때 이런 플레이 하면. 그렇지 않은 이상은
그래야만 한다면
다리우스를 딸 수 없고 역관광 당합니다. 나이스, 좋다. 없나 이거? 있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안 가도 되겠다 이거.
내 생각과 같은
갈라 그랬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다리우스가 하도 망해가지고 이거.
승리가 기다린다.
아, 그리고 그 다리우스가 한타 하다 보면 킬 먹고 클 수가 있어가지고 웬만해서 타워 안 부시는 게 좋아요.
용서스리는 우물대지 않지.
이렇게 계속 괴롭혀주는 게 좋아요, 진짜. 여기 와드가 있나? 없네요. 하나가 없네. 이제 이 라인은 밀지 마세요.
내 목적지는 명확.
밀지 말고 당겨가지고 deny 합시다. 올텐데 이 친구가. 저 영겁이 나와가지고 이 친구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이제.
너무 뻔해.
그래서 인장 한번 뿌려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다리우스 입장에서 개빡쳐요. 할 게 없어. 그리고 이 친구가 템을 이렇게 가가지고 먼저 비사지 먼저 가야 되거든요, 이 친구 입장에서.
그래야만 한다면
안 그러면은 좋아요.
내 목적지는 명확하지.
아, 제발 끌리지 마. 조졌다 이거. 이거 조심해야 이거. 샤코가 어디로 왔지? 보이지 않았는데.
학살 중입니다.
포블이네. 먹을 걸 그랬나?
승리가 기다린다.
거기까지다. 그만해라. 우주 끝까지 deny 할 거야.
난 너보다 5수는 앞서 있다.
그렇게 하면. 그만해.
내 생각과 같군.
조졌죠? 와, minion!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방금 Q 안 맞으려고, 나래 안 맞으려고 더 들이댔죠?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
밀까 말까 여기서.
효율적인 전략이군.
밀어버리죠 이거.
녹서스인은 꿈을 대지 않지.
여기까지. 제가 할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내 목적지는 명확하지.
마간신 갑시다. 마간신 가도 될 것 같아. minion 길막. 아, 약간 minion이 무슨 여기서 한 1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길막하고 있네. 미쳐가지고.
싸울 운명이야.
Nice!
제압되었습니다.
파랑이 좋겠군.
효율적인 전략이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승리가 기다린다.
뭐하냐, 게임 터지는데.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포블 뺏겼어. Bottom 빼앗갔는데 내 포블 뺏겼어. 오케이, kiting. Kiting으로 조지면 돼요.
끌렸죠? 끌리는 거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친구야, 너 위험한데 지금?
내 생각과 같고
플래시? 플래시. 다음에 죽이면 되죠 뭐.
녹서스인 꿈을 대지 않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은 그 다리우스랑 최대한 라인전 오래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찍어 누를 때는.
너무 뻔해.
이 친구가 끝도 없이 망해가지고 76개죠. 5kill 1death고. 그러면은 잘 컸기 때문에 조냐 바로 가고 라일라이 띄운 다음에 한타 터뜨리면 게임 끝나요. 자연스럽게.
난 너보다 5수는 앞서 있다.
게임이 물 흐르듯이 터집니다. 이런. 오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승리가 기다린다.
집에 가서 조냐 뽑고, 조냐 나오나? 조냐 나오죠? 조냐 뽑고 라인전 조금만 하고 싶은데 하고 피하고 싶은 탱커 상대할 땐 어떻게 라인전 끝낼 수 있냐고요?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
만약에 더러운 게 뭐가 있냐. 쉔. 예를 들어 쉔 있잖아요. 쉔은 아무리 견제해도 쉴드도 있고, 그리고 도발로 피하고, 그리고 라인을 푸시해도 이제 할 게 없거든요. 막 도발 맞고 이제 갱 호응당하면 원콤 나올 수 있어서.
난 너보다 5수는 앞서 있다.
아, 맞아. 가렌도 그렇고. 가렌은 잘 모르겠어요. 가렌은 모르겠고, 쉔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최대한 밀고 미드 로밍을 가세요. 로밍으로 푸셔야 돼요. 이거는 텔포 없으니까 제가 할 게 없고, 로밍을 가서 푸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전장의 지배자.
녹서스인은 꿈을 대지 않지.
상대가 타워 hug하고 안 나오면은 스웨인이 견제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자칫하다가 견제한다고 궁 켰다가 껐는데 궁 꺼지는 타이밍에 갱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 죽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QW로 라인 빠르게 밀고 다른 라인 로밍 가시면은 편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과감하게 플래시 써서 이제 상대 미드 라이너 플래시를 빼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내 목적지는 명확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라이너가 플래시 없는 상대를 따거나 딸 것도 안 따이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히
제압되었습니다.
샤코가 지금 이거 밀고 있는데 난 top 밀고 있다. 뭐야. 죽겠는데 이거? 죽었네.
중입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거. 너무하잖아. 방금 <laughs> 와, 미쳤다 진짜. 와, 실화인가 이거?
효율적인 전략이군.
아니 킬 따는 입장에서 와, 이건 무슨 컴퓨터 따듯이 <laughs> 너무하네.
그래야만 한다면.
용 있으니까 전 top라인 계속 밉시다. 이거 이템이면은 2대1은 그냥 해요. 2대1은 그냥 하니까 겁내지 마시고
난 너보다 5수는 앞서있다.
싸우시면 돼요.
그래야만 한다면.
와, 룰루 팩이 개쩌는데? 내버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이렇게 빠르게 라인을 밉시다. 저런데 너무 라인 안 밀려있는데 저렇게
걷잡을 데 없는 판단이야.
하는 거는 좀 오바예요. 잘하네.
파괴했습니다.
굳이 뭐 하려고 안 해도 우리 팀이 잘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효율적인 전략이군. 너무 뻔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할 거 없죠? 어, 잠깐만, 이거, 아, 이건 아니지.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까비. <laughs> 사거리 보소 미쳤네요. 야, 우리 다쳤다. 이거 어떡하냐?
승리가 기다린다.
죽겠다. 와, 죽을 뻔했어요 방금. 패시브 3타 터졌으면 죽었다. 바닥 긁히는 거. 집에 가서 라일라이 들고 게임 끝내겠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깝다. 이거 피흡수 안되나? 아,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열광 두 개 싫어?
명령을 따르도록 하지.
아, 열광이 왜 두 개죠 이 친구? 아, 고속연사포랑 이거는 그건가? 세 갈래로 나가는 거? 아,
내 생각과 같군.
이거 bottom 라인 밀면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죽어버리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딜 감당 못할 텐데 이거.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우리 팀 센스가 오진다 이거. 나 혼자 있었으면 죽었는데 진짜. 벨코즈부터 잡아야겠다. 이거 너무 단단하다. 아, 먹어버리겠다 이거. 먹히겠다. 아이고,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마방이 너무 높아가지고 얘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감부터 가야겠다. 게임이 있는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억제기 가나요? <laughs> 케이틀린도 무시한다 다리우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와, 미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또 못 죽였어. 죽나?
마무리.
안 죽네. 와, 지는 팀 입장에서는 진짜 될 것도 안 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해요. 게임 끝났네. 수고하셨습니다. 나 스펠 딜 장난 아닌데. 원컵 나버리네. UW. 아예. 다리우스 설명해달라는데 다리우스 나와서 다행이다. 수고하셨습니다.